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 일월에 삼 주차 일요 부산 경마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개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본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난주 일요 경마에서 어, 부산 경마 배당도 많이 맞추시고 어, 좋은 결과 많이 만들으셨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난주 어, 조금 그 저는 성적이 좀 부진했는데 우리 강 팀장님께서 뭐 서울, 부산 할 거 없이 아주 뭐 제주도까지 아, 두루두루 어, 멋진 적중을 만들어내셨는데 이번 주 일요 경마 조금 음, 뭐 인기만은 있는데 뭐 지난주는 인기만 없었습니까? 그러고 터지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자, 이번 주 어, 전체적인 흐름은 지난주와 흡사하죠?
그럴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페이스가 좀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요.
음.
무엇보다 부산 경마는 주로 상태가 너무 변화무쌍합니다. 뭐 서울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날은 그냥 앞선에서 막 뺑뺑 끝나버리고 또 어떤 날은 앞에 가던 말들이 팍팍 서버리고 정말 정말 이거 럭비공 같아요. 어디로 튈 줄 몰라서. 그래서 부산 일요 경마도 일단 주로 상태를 꼼꼼히 파악하고 접근해보자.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는 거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 경마 강 팀장이 준비한 현장 승부처는 오 경주, 일 등급 경주, 아주 박 터지는 경주 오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겠고요. 강백호는 일찌감치 이 경주에서 한번 멋진 중배당의 승부를 노려보는 현장 승부처 강 팀장의 오 경주, 강백호의 이 경주를 제외한 나머지 일반 경주 방송을 통해서 입상권 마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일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일 경주부터 출발합니다. 자, 부산 일요 경마 일 경주, 경주거리 천 미터 단거리 경주고요. 현장에서는 오 번 짜잔, 구 번 신비한 바람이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고, 자, 직전 경주 아쉬움을 남겼던 육 번 영천스타까지도 인기를 나눠 가졌는데, 자, 오 번 짜잔 레이팅 오십 점입니다.
예,
자, 얘도 직전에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서 부담 중량이 이 킬로그램가 늘었는데 여기선 한 번 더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럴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뭐 단거리고 천 미터, 물론 안쪽에 삼 번 메이저 엔젤이라는 선행형 마필이 있긴 합니다만은 데뷔전에서 십 번 게이트에서 보여준 그 스타트 능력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더라고요.
음.
엄청난 스피드를 갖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아디오스 찰리라고 전형적인 이제 스피드형 혈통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삼십 조 울줄리 마방이 워낙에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부담 증량은 높아졌지만 단거리 천 미터고 또 스피드 면에서 가장 앞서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구 번 신비한 바람이 아마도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이 말은 부담 중에 오십칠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가 늘어났습니다. 어차피 오 번 짜잔과 구 번 신비한 바람이 맞다이를 놓는다라면 구 번 신비한 바람은 모든 것이 악조건이다. 왜냐? 직전에 사 번, 이 번에서 선행을 갔지만 요번에는 선행을 오 번과 삼 번이 빠른 마필이 있어서 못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오 번, 구 번 신비한 바람은 추천을 드리지 않겠고요. 삼 번 메이저 엔젤. 직전 경주 선행을 나갔어야 되는데 선행을 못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오 번 짜잔이 있지만은 유현명 등짝이라면 되든 안 되든 앞장에 붙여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조금 공백이 있지만은 육 번 영천스타 역시도 김혜선 기수. 뭐 지난주에 김혜선 기수가 또 이 김혜선 기수가 말입니다.
예.
오히려 뭐 선취마 다 잘 타고 있죠.
예, 예.
자, 그래서 육 번 영천스타도 입상 도전이 가능하겠고, 자, 배당을 내준다라면 외곽에 십 번, 십일 번 영광의 챔프 직전 경주에 삼백 출발 이후 십일 번 삼백사, 어, 삼백 미터 지점에서 그때 방해를 받았습니다. 또 직선주로 사백 미터를 남겨놓고 십일 번 제도약의 반석 그 녀석한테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막히면서 외측으로 틀어 올라왔는데 요번에 최시대 기수 외곽에서 곱게 따라가는 전개라면은, 아, 직전 경주에 좀 아쉬움을 만회나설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면서 저희 방송 오 번 짜잔은 왔다. 대신에 후차권 마필은 삼 번 메이저 엔젤이라든지 육 번 영천스타와 십일 번 영광의 챔프 쪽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부산 이경주로 갑니다. 자, 부산 이경주 천삼백 미터. 자, 이번 경주는 강백호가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아마도 삼 번 가보데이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말 그대로 갑입니다, 여기서. 자, 문제는 삼 번을 놓고도 때려먹기 좋은 배당으로 제가 노리고 때립니다. 자, 강축에 저배당이 있다 없다. 경마장의 불편한 진실을 제가 빨갱이 배당이 없다라고 한번 현장에서 확신하면서 삼 번 가보데이를 놓고 때리는데, 자, 불안한 인기만 한 마리 시원하게 자르고 때린다라면 먹을 게 있는 이경주 삼 번 놓고 어디다가 때려 먹는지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부산 삼 경주 천육백 미터 총 여덟 마리가 출전을 했는데요. 자, 그 가운데 오 번 언제나 승리, 사 번 에이스의 질주, 팔 번 슈퍼 슈프림 뭐 이런 마필인데 오 번 언제나 승리 권석원 기수가 말입니다.
예.
부산에 내려가서 자기 아버지의 말을 처음 탑니다.
예.
삼 조 오문식 마방에 계약은 해놓고 자기 아버지 말을 처음 타는데 언제나 승리.
그렇습니까?
이 마필이 다 이겼던 마필입니다.
그렇죠.
음, 어떨까요?
예, 일단은 이제 첫 승에 목말라 있잖아요.
음,
부산 가서 꼭 또 아무래도 명장인 권승주 조교사가 분명히 분명히 모든 자원을 아끼지 않고 또 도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중심에 세워야 될 기수고요. 또 권성기 기수가 사실 그렇게 기승술이 부족한 기수는 아니에요. 다만 조금 강단이 부족했었는데 지난주 뭔가를 이뤄내려고 정말 나름 열심히 기승을 하더라고요. 정말 그 노력이 굉장히 아름다웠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첫 승까지, 그러니까 부산 경마장 첫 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찬스를 만났기 때문에 오 번 언제나 승리, 마명대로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 번을 중심으로 현장에서는 사 번 에이스의 질주, 팔 번 슈퍼 슈프림, 칠 번 골든 트로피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데 사 번 에이스 질주는 사실 흔히 말하죠, 우리끼리 우라가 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직전 경주 마지막에 종반 추입력. 근데 왜 또 동영이를 안 태우고 다실바를 태우느냐고. 자, 이 말은 전형적으로 추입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만약에 앞선이 무너지지를 않는다면 올라오다 끝날 수도 있다. 지난주에 다실바 기수가 올 대가리, 뭐, 통일한국이었나요? 그게?
예, 예, 예.
그 모래 맞고 완전 꼴찌한 거.
예, 예.
또 그런 현상이 안 나온다라는 법이 없는 겁니다. 경마라는 것이. 자, 사 번 에이스의 질주. 자, 노려야 될 마필은 바로 칠 번 골든 트로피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이 직전 경주 출발 이후 삼 코너까지 시종 외곽을 좀 돌았습니다. 자, 요번엔 특별히 발빠른 마필도 없고 이성재 기수인데 이 마필이 사 번 에이스 질주를 십이월 달에 직전 경주에 이겼던 마필입니다. 근데 오히려 사 번은 더 팔리고 칠은 안 팔리고, 과연 전개도 또 칠 번이 더 좋은데 안 팔리면 기분 나쁘죠. 자, 칠 번, 팔 번 슈퍼슈프림, 뭐 결정력은 좀 부족한 마필입니다. 하지만은 이번 경주 곱게 앞선 전개를 빠르게 붙어 나온다면 충분히 입상권까지 노려볼 수 있겠고, 너무 이번 경주는 오 번, 사 번에 맹신을 하지 보기보다는 자, 오 번을 놓고 두루두루 칠 번, 사 번, 팔 번 요 세 마리 안에서 공략을 하는데 너무 집중적으로 오, 사에만 때리지 말고 이렇게 세 마리 오 놓고 칠 번, 사 번, 팔 번에서 끝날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부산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부산 사 경주 천이백 미터가 되겠고요. 현장에서는 오 번 골든 티켓, 육 번 게이트는 샌드 타이거, 뭐 칠 번 스타라인까지. 자, 그래도 승급전에 직전 일곱 마신 차이로 우승에 성공을 한 오 번 골든 티켓. 거리는 좀 늘었는데 김호수 기수가 말입니다.
예, 예.
참 삼 주 전부터 백구십팔 승, 백구십팔 승. 아유, 정말 짜증나네. 이백 승 훌러덩 해버리든가.
예. 예.
오 번. 여기서 찬스 아닌가요?
그렇죠.
음,
최근에 또 오조 유병복 마방 성적이 좋잖아요. 또 마방 관리도 잘하고 또 워낙에 관록 있는 마방이고 또 김호수 기수가 새벽 훈련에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남다르다고 해요.
그렇죠.
굉장히 일찍 나와서 훈련도 임하고 있고 많은 마필들을 훈련을 한다고 그래요. 그만큼 성실하다는 건데요. 또 우리 강현님이 또, 또 굉장히 응원하는 기수입니다. 다둥이 아빠 네 명, 그러니까 자식이 네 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로서의 책임감을 또 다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 맥락에서 오 번 골드티켓 이제 이백 승 달성을 위해서 분명히 분명히 최선을 다할 것이거든요. 직전 경주 보여준 그 스피드라면 이 마필은 이제 선행이 아니더라도 선입도 될 수 있으니까요. 능력 상승세 뚜렷한 만큼 아낄 이유 없다는 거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배당권 마필은 바로 삼 번 럭키한마. 직전 경주 공백이 있었고 이렇다 할 성적을 거두지 못했는데 인코스의 이점이 상당히 좋고요. 칠 번 스타라인 역시도 기록적으로는 육 번 샌드타이거보다는 조금은 뒤처져 있습니다만도 레이스 전개 사실 육 번 샌드타이거가 그렇게 아주 발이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안쪽에 이 번 볼드룰즈도 있고 오 번 골드티켓도 있기 때문에 육 번 샌드타이거 직전에 조인권 기수가 결승선 백 미터를 남겨놓고 똥짜발이로 뒤에 오는 거 쳐다보면서 여유를 보였는데, 자, 이번에 승급전에 분명 상대는 좀 강해진 느낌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외곽의 십일 번 매직 스트리트, 이 마필도 발이 좀 빠르고 이번에 정도현 기수인데 감량이 무려 사 킬로그램입니다. 아니, 예, 육 번 샌드 타이거 같은 경우는 십이월 구일 거의 일주일 정도 상관인데 기록은 영 점 칠 초가 빠르다고 해서 십일 번 매직 스트리트는 사 킬로그램 감량이라면 오히려 십일 번 매직 스트리트도 아낄 이유는 없지 않겠냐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 마필은 또 천이백 미터에서 좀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오 번 골드 티켓을 놓고 때리는 경마이긴 하지만은 사실 후차권 마필 육 번 샌드 타이거, 칠 번 스타 라인 요 두 마리 마필, 이 번 볼드룰즈도 상당히 불안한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현장에서 체중이라든지 마지막에 예시장 상태까지 최종 확인을 한 이후에 오 번을 놓고 후차권 마필, 뭐 저희가 압축을 해드리기보다는 한번 공부를 좀 하셔서 오 번을 중심으로 후차권 마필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부산 사경주 오 번은 왔는데 후착은 현장에서 한번 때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오경주 이천 미터 일 등급 핸디캡 일요 경마에서 최고의 난타전 경주이기도 하고요. 상당히 일 등급 경주 직전에 그랑프리에서 좋은 걸음을 보였던 마필들 간의 난타전 경주. 자, 그래서 아주 내용적으로 짭짤한 내용을 갖고 올라온 강 팀장의 현장 승부처. 아마도 빨갱이 저배당은 안 때리실 것 같은데, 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삼 번 투데이는 십구 조 김영관 마방의 마필이고 또 반드시 안고 가야 될 마필이면 틀림이 없는데 무엇보다 이 마필이 이제 부담전이 육십 킬로그램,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가 관건입니다. 능력상은 단연 군계 일억의 우승 후보지만 이천 미터 부담 중량이 가장 중요한 최장거리이기 때문에 분명 위험 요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번 경우는 이천 미터에 맞춰서 맞춤형 훈련, 맞춤형 관리, 그리고 이번을 위해서 아주 최대 컨디션으로 끌어올린 기가 막힌 물건이 하나 있어서 오히려 그 마필을 놓고 공략한다면 확률적으로나 배당적으로나 분명히 노려볼 가치가 있는 경주가 부산 오경주거든요. 그래서 부산 오경주를 일요 메인 승부처로 선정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부산 오경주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강 팀장께서 내용이 좋은 마필 어떤 놈을 놓고 때리는지 부산 오경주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부산 교차 마지막 육 경주로 갑니다. 자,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삼 등급 경주. 현장에서는 십일 번 예스파워, 일 번 파이널 에너지, 뭐 더 나아가서는 육 번 게이트는 럭키코리아, 십이 번 배다리 고수까지 인기를 나눠 가질 텐데, 자, 우선적으로 십일 번 에스파워가 약간의 공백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자, 근데 거리를 천사백으로 줄여나왔거든요.
그렇죠.
전개 이점이라든지 막판 뚝심이라든지 모두 갖추고 있는데 어떨까요?
이 십일 번 예스파워는요, 그 서울의 뭐죠? 강토마?
예.
예, 그거하고 성질이 비슷하답니다. 이 테스타마타 자마들이 그렇듯이 마스크도 그렇잖아요.
음.
이 뚝심이 굉장히 좋고 아주 근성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탄력감도 있고요. 그래서 십일 번 예스파워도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능력 발전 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물론 직전 경기는 이제 천팔백 코너 네 개짜리 처음 도전하다 보니까 밸런스가 무너져서 사측에 머물렀지만 십오 조 안우성 마방이 정성을 다해 관리를 했고요. 또 출주 주기는 길어졌지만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마필이 더 단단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강현님이 서두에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천사백이기 때문에 거리적으로 가장 유리한 마필, 제도약의 발판을 다질 수 있는 좋은 편성과 거리를 만났다는 점에서 능력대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직전 경주 인기 일 위 다실바가 타고 졸전을 펼친 일 번 파이널 에너지. 자, 이번에도 천사백 미터로 거리를 줄여 나와서 일단 앞선 전개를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초반에 발빠른 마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안쪽에서 한번 뷰티풀 액트라든지 외곽의 십 번 미스 퍼펙트 이런 마필들도 바로 빠, 발이 빠르고요. 이 번 라온전설 역시도 발이 빠르기 때문에 좀 전개가 뭉쳐지고 초반에 자리를 못 잡는다라면 일 번 파이널 에너지도 다실바가 타받고 지는 또 십일 번 가서 앉아있는데 오히려 이번 경주는 외곽 게이트의 마필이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 경주 육 번 럭키코리아는 반드시 안고 가셔야 됩니다. 직전 십일 번 게이트에서 외곽을 돌고 그래도 끝걸음을 보였고, 자, 십이 번 게이트는 배다리 고수라는 마필, 이 마필이 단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초반 스타트가 좀 느릴 뿐인데 직선주로의 끝걸음은 상당히 좋습니다. 직전 천육백에서 가다가 늦발을 하고 따라가다 그냥 경주가 끝나고 말았는데 요번에 박재희 기수가 마무리 훈련 때 상당히 탄력적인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천사백 외곽에서 멋진 무빙과 함께 역습을 노린다라면 충분히 인기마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저희 방송에서는 십일 번 예스파워는 거리를 줄여나왔고 다실바가 인기마 일 번 파이널 에너지를 타봤기 때문에 이 마필의 습성까지 잘 알을 겁니다. 그렇다면 십일 번 예스파워가 외곽에서 빠르게 붙어 나온다면, 자, 십일 번을 놓고 일 번 파이널 에너지, 거기에 육 번 럭키코리아, 십이 번 예, 배다리 고수까지. 사 번 하이냐는 기본기는 좋은 마필입니다. 근데 사십오 주 거의 뭐 일 년 정도 되죠. 어, 일 년 가까이 돼가는데 이런 마필이 또 많은 인기를 모은다면 한번 현장에서 체중이라든지 이런 마필 꼭 체크해 보시. 기본기는 좋습니다만도 그래도 실전, 에, 출전 주기가 정상인 마필들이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설명드리고 십일 번 놓고 일 번, 육 번, 십이 번 이렇게 세 마리를 추천드리면서 부산 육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상당히 고배당을 많이 맞추신 강 팀장 아, 께서 오경주 현장 승부처 일 등급 아주 배당을 노린다고 하니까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강백호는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강 팀장님.
예.
자, 이번 주 일요 경마도 서울 부산 할 거 없이 한번 멋진 잡들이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면서 말이 필요 없죠.
그럼요.
적중만이 살 길입니다. 그래야 뭐 돈도 찾고 또 머지않아 또 구정도 다가오는데 하여튼 저희가 현장에서 좋은 결과로 경마팬들과 일요 경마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감사합니다.